41절에서 44절. 누가복음 19장 읽어봅니다. 19장 41절에서 44절 시작.
너도 오늘 평화에 관한 일을 알았더라면 좋을 뻔하였거니와 지금 네 눈에 숨겨졌도다. 날이 이를지라 네 원수들이 토둔을 쌓고 너를 둘러 사면으로 가두고 또 너와 및 그 가운데 있는 네 자식들과 땅에 매어 치며 돌 하나도 돌 위에 남기지 아니하리니 이는 네가 보살핌 받는 날을 알지 못함을 인함이니라 하시니라.
자, 이것은 예수님께서 예루살렘 성을 보면서 우셨지요. 성을 보면서 우셨는데 오늘 평화에 관한 일을 알았더라면 좋은데 지금 알았단 말입니까? 몰랐단 말입니까? 몰랐다라는 얘기죠. 예루살렘, 이것은 이 살렘의 도시, 평화의 도시란 말이에요. 자, 그런데 예수님께서 보세요. 날이 이를지라 원수들이 토둔을 쌓고 너를 둘러 사면으로 가두고 44절에 읽어보세요. 또 너와
및 그 가운데 있는 네 자식들과 땅에 매어 치며 돌 하나도 돌 위에 남기지 아니하리니 이는 네가 보살핌 받는 날을 알지 못함을 인함이니라.
자, 이는 여기 보살핌이란 이 말의 헬라어 원문에 심판받는 날을 얼마나 알지는 못한다 그래서, 자, 이 말씀은 실제적으로 예수님께서 누구에게 어떤 때 하시는 얘기예요? 예루살렘 성전의 멸망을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실질적으로 AD 70년 디도 장군에 의해서 예루살렘의 성이 무너졌을 때요, 돌 위에 돌 하나 남겨지지 않았습니다. 돌 쌓는 돌 다 뭉개겼더랬어요. 왜 그랬을까? 그 돌과 돌 사이에 행여나 그들이 보물이 있고 금이 있다는 얘기가 들려요. 그러니까 그 금 캐기 위해서 돌 하나 남기지 않고 다 무너뜨렸어요. 아예 배인 자도 죽임을 당하고 그런 어떤 고통을 당했는 거예요. 자, 읽어봅니다. 그 밑에 본문. 우리에게
복음 전파의 사명을 주신 것은 이러한 하나님의 성품을 우리에게 가르치시려는 하나님의 은혜다. 우리는 복음을 전하면서 핍박, 배신, 조롱을 당하기도 한다. 그러면서도 이 복음이 아니면
살 길이 없다는 것을 알기 때문에
참아주며 인내하며 기도하며 눈물을 흘리며
하나님의 성품. 복음이 아니면 당신 살 길이 없어. 그러면서 계속해서 참아주고 인내하며 눈물을 흘리며 기도하면서 포기하지 않는 하나님의 성품에 조금씩 뭐하게 됩니까? 참여하게 된다. 그래서
전도가 복음의 내용 안에 들어가는 것이다.
거듭난 자로서, 거듭난 자로서 그 갈로 하나님의 택한 백성 거듭난 자로서 복음 전하는 것은 반드시 해야 한다.
해야 한다.
반드시 해야 한다. 그래서 고린도전서 9장, 고린도전서 9장, 고린도전서 9장 16절에서 18절, 고린도전서 9장 16절에서 18절 시작.
내가 복음을 전할지라도 자랑할 것이 없으니
내가 부득불 할 일이라. 만일 복음을
전하지 아니하면
내게 화가 있다. 17절.
내가 내 자유로 이것을 행하면서 상을 얻으려니와 내가 자유로 아니한다 할지라도 사명을 받았노라.
내가 한다 할지라도 나는 사명을 받았노라. 그런즉 내 상이 무엇이냐? 내가 복음을 전할 때에 값없이 전하고 복음으로 말미암아 내게 있는 권리를 다 쓰지 아니하는 것이 이것이로다. 내가 모든 사람에게서 자유로우나 스스로 모든 사람에게서 종이 된 것은 더 많은 사람을 먹고
자, 여기서 성경에 보면은 부득불 16절에 보니까 부득불이다. 부득불 헬라 말로 뭡니까?
아난케.
아난케란 말입니다. 아난케란 이 말은 거부할 수 없는 운명이다. 그 말이에요. 그러니까 복음은 거부할 수 없는, 성도들은 복음 전하는 게 거부할 수 없는 운명을 타고났다 그 말이죠. 자, 읽어봅니다. 성도로서
성도로서 복음을 전하는 것은 거부할 수 없는 운명이라는 의미다.
그런데 그렇게 복음을 전하는
바울에게 벌써 이 땅에서 상이 주어졌다.
그 상이 무엇인가?
내가 복음 전할 때 응당 받아야 할 것들을 받지 않고 값없이 기쁘게 전하는 온유함, 사랑, 인내 이런 것들을 상으로 받았다.
자, 응당 받아야 할 것 받지 않고 값없이 기쁘게 전하는 온유함, 사랑, 인내 이런 것들로 상을 받았다. 그러니까 우리 성도들의 상이 뭡니까? 하나님이 주시는 상, 면류관이 뭐라 그랬어요?
성령의 아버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성품이죠. 온유하고 겸손하고 절제하고 충성하고 또 사랑하고 이런 어떤 모든 부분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상. 슬퍼해야 됨에도 불구하고 환경은 슬픈데 기뻐하고 감사할 수 있는 것. 그게 다 우리에게 주시는 상이다. 자, 로마서 1장 14절 보세요. 로마서 1장 14절. 읽어봅니다. 시작.
헬라인이나 야만인이나 지혜 있는 자나 어리석은 자에게 다 내가 빚진 자라.
자, 내가 뭐한 자다?
빚진 자.
자, 빚진 자란 말 헬라 말로 뭡니까? 오펠라테스라는 말이죠. 악성 채무자다 그 말입니다. 우리는 복음의 악성 채무자. 악성 채무자 같으면 어때요? 반드시 빚진 거 갚아야 되고, 그 못 갚으면 어디로 가요? <laughs> 갚을 때까지 고생하죠. 우리는 악성 채무자다, 복음에. 그러므로 복음 전파는 성도들에게 부과된 의무와 책임이다. 성도에게 부과된 의무와 책임이다. 그 말. 자, 계속해서 고린도전서 9장 23절. 읽어봅니다. 시작.
내가 복음을 위하여 모든 것을 행하고 복음에 참여하고자
함이라.
자, 복음을 위하여 모든 것을 행하는 것은 복음에 참여한다. 그 밑에 거 복음을
받아들인 자들이 그 복음의
혜택을, 복음의 혜택을 온전히 누리기 위해서는 내가 복음을 전해야 된다. 그 말. 복음의 혜택을 누리기 위해서는 계속해서 복음의 혜택을 온전히 누리기 위해서는 복음을 전하는 일을 반드시 해야 한다라는 거죠. 반드시. 자, 이사야 52장 7절. 이사야 52장 7절 읽어봅니다. 좋은 소식은
전하며 평안을 공급하며 복된 좋은 소식을 가져오며 구원을 공급하며 시온을 향하여 이르기를 내 하나님이 통치하신다 하는 자의
산을 넘는 발이 어찌 그리 자, 그러니까 세상에서 제일 아름다운 발은 어떤 발이다?
아름다운가.
복음
복음을 전하는 발이 아름답다. 그 말이죠. 복음을 전하는 그 발이 엄청나게 하나님께서 보실 때에 아름답다 얘기합니다. 자, 그 밑에 읽어봅니다. 예수께서
이 땅에서 사역을 하실 때 몸이 필요하셨던 것처럼 지금 이 시대에도 예수님의 몸이 필요합니다. 그게 바로 우리다.
자, 예수님의 몸이 필요한데 그게 바로 우리다라는. 그래서 그런 데서 보면은 우리는 머리는 누구? 예수님. 우리는 지체다 말입니다.
지체.
지체. 그래서 지금도 우리가 예수님이 몸이 필요한 거죠. 우리가 필요하다. 계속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영을 받은 작은 예수 그리스도를 하나님은 지금 우리 모두에게 말씀하신다.
내가 많은 백성과 나라와 방언과 임금에게
다시 예언하여야 하리라. 더 깊이, 더 강하게, 더 열정을 가지고 복음을 전하라는 말씀이다. 전도는
한 영혼을 향한 하나님의
마음을, 그 눈물을 아는 것이 전도다.
그런데 전도하지 않고 선교하지 않는다.
그런데
영혼에 대한 하나님의
마음과 열심을 잘 깨달을 수가 없다.
잘 삶으로 입으로 하나님의 복음을 살아내는 자들, 그들이야말로
진정 어떤 사람이다? 아름다운 사람들이다. 아름다운 사람들이다. 읽어봅니다. 서울에 가면은
영화진이라는 곳이 있다. 이곳에서는 우리나라에 오셔서 복음을 전하시다 돌아가신 무덤이 있다. 모든 선교사들이 이 땅을 사랑했고 민족을 너무 사랑하는 분들이다. 왜 그들이 미개한 땅 조선에 와서 전염병으로 과로로 때로는 핍박에 칼에 목숨을 던지며 그들은 하나님의 애통에 참여한 사람들이었다. 죄인을 향한 하나님의 안타까움을 알았던 분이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이다.
그들 안에는
그들은 진정 소중한 것이 무엇인가를 억만장자의 아들이며 영국의 가장 유명한 그리스도 자신의 모든 재산을 헌납하고 인도로
확실하게 안 분들이었다. 아프리카로 선교를 떠납니다.
예인자 출신의 미국
귀한 보이더니 모든
재산을 다 기증하고 이집트에 가서 평생 복음을 전했다.
가서 그의 대부분 자신의 세상에서 누리고 모든 것을 포기하고 오직 하나님의 부르심에 순종하여 이름도 없이 빛도 없이 아무 골짜기에 다름없는 곳에서 예수 사랑을 전하고 있다.
그의 대부분 선교사들도 자신의 세상을
그들은 결코 미친 사람들이 아니다. 어떤 것이
어떤 것이 진정한 가치요? 이런 사람들은 어떤 것이 진정한 가치고 진정한 기쁨을 정확하게 알았던 분들이다. 그만. 자, 고린도전서 1장 18절. 고린도전서 1장 18절. 천천히 우리 한번 입으로 읽어봅시다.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미련한 것이요, 구원을 얻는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구원을
19절.
기록된 바 내가 지혜 있는 자들의 지혜를 멸하고 총명한 자들의 총명을 멸하리라 하였으니
지혜 있는 자가 어디 있느냐? 선비가 어디 있느냐? 이 세대의 변론가가 어디 있느냐? 하나님께서 이 세상의 지혜를 미련하게 하신 것이 아니냐.
하나님의 지혜에 있어서는 이 세상이 자기 지혜로 하나님을 알지 못하므로 하나님께서 선두에 미련한 것으로 믿는 자들을 구원하시길 기뻐하셨도다.
그러니까 이 세상이 자기 지혜로 하나님을 안다 모른다? 모른다 그랬지요. 그래서 22절에 유대인은 표적을 구하고 헬라인은 뭘 찾는 거예요?
지혜를 찾는다. 23절. 그럼 우리는
십자가에 못 박힌 그리스도를 전하니 유대인에게서는 것이요 이방인에게는 미련한 것이로되.
거리낌이요. 유대인들에게는 지금 십자가 못 박힌 그리스도를 전하는데 유대인들에게는 왜 거리끼는 거예요? 유대인들이 예수 못 박았죠. 그러니까 거리끼는 거, 그 예수를 구세주로서 메시아로서 전하니까 거리끼게 되고, 또 이방인들에게는 미련하게 보인다. 그게 어떻게 생명이 될 수가 있느냐. 오늘 우리 여러분들 그때 헬라 사람들 아주 그냥 지식에 있는 세상적인 어떤 지식, 헬라 사람들은 그래요. 그래서 예수님 오기 500년 전에 누가 있다 그랬어요? 소크라테스라든지 플라톤이라든지 그 다음에 아리스토텔레스라든지 이런 사람들이 세상의 어떤 유토피아를 건설하고자 노력하고 이 사상으로서 얼마나 앞선 사람인지 모릅니다. 헬라 사람들을 보면 유대인들이나 모든 사람들은 그냥 사람 취급도 못 받아줍니다. 그러니까 이 십자가의 도가 살린다 그러니까 얼마나 미련하게 보이는 거예요. 자, 그런데 24절 보세요. 오직
부르심을 받은 자들에게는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지혜니라.
하나님의 능력이요 하나님의 어리석음이 사람보다 지혜롭고 하나님의 약하심이 사람보다 강하니라. 26절.
형제들아 너희를 부르심을 보라. 육체를 따라 지혜로운 자가 많지 아니하며 능한 자가 많지 아니하며 문벌 좋은 자가 많지 아니하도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세상에 미련한 것들을 택하사 누굴 부끄럽게, 지혜 있는 자들을 부끄럽게 하려 하시고 세상에 약한 것들을 택하사 강한 것들을 부끄럽게 하려 하시며. 28절. 하나님께서
세상에 천한 것들과 멸시받는 것들과 없는 것들을 택하사 있는 것들을
폐하려 하시나니. 29절. 이는 아무 육체도 하나님 앞에서 뭐하지 못하도록 자랑하지 못하게 하려 하심이라. 30절. 너희는
하나님으로부터 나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예수는 하나님으로부터 나와서 우리에게 지혜와 의로움과
거룩함과 구원함이 되셨으니. 31절 같이 기록된 바
자랑하는 자는 주 안에서 자랑을 함과 같게 하려.
자, 자랑하는 자는 주 안에서 자랑하라 함과 같게 한다. 그렇게 말씀을 하셨더라. 그 말이죠. 자, 요 말씀은 그래서 우리는 이 전도를 해도 되고 복음을 전하는 거 해도 되고 안 해도 되는 것이 아니라 우리 성도들에게는 복음에 대한 악습 채무자다 그랬죠. 의무요 책임이다. 그 말. 그래서 복음 전하는 거. 그러면은 복음의 중심이 뭡니까? 누구예요?
예수.
예수지요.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잖아요. 그러면은 우리가 복음을 전하는 거 이것만 전하면 돼. 예수 십자가만 전하면 돼요. 그리고 그 결과는 어떻게 될까? 결과는 맡기면 되는 거예요. 이 결과까지 우리가 신경 쓸 이유는 없다는 거예요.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복음만 전하면 돼.
아멘.
그러면 전도가 쉬워요, 어려워요?
쉬워요.
예수 믿으세요. 영원한 생명 얻습니다. 예수님이 당신을 얼마나 사랑하는지를 모릅니다. 하나님의 천국을 예비해 두셨습니다. 이 복음의 얘기를 하면 되는 거예요. 그리고 그 사람이 믿든지 안 믿든지 그는 누구? 우리는 관여할 바 있다 없다? 없다라는 얘기. 편안하게 여러분들 복음 만나는 사람들마다 편안하게 전해요. 예수 믿으세요. 예수 믿으세요. 편안하게 우리가 복음을 전하면 된다. 오늘은 조금 일찍 마쳤습니다. 뭐 특별히 질문.